여기 나가. 당장 나가. 나와는 다른 세상이야.
모카형 유튜브.
어, 맞아. 아, 왔구나. 아, 댕겨님이 초대해주셔가지고 멋봉리. 아, 댕겨님이 왜 초대해 주셨냐고. 아, 그 이번에 멋봉리가 초대가 일, 인당 한 명이라며? 그래가지고 후추가 좀 그거 신경 써줬나보. 인당 한 명인데 일단 초대 한 명 하고 나중에 자리 나가지고 댕겨님이 초대할 사람 있냐 물어봤는데 모카 초대하지 그래? 이렇게 얘기해주는데? 두둥! 머스나님이다. 잠시만, 마크 소리 꺼놨는데?
인게임 세팅을 해야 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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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때리, 때리, 때리지 마세요. 아, 야, 아니 왜 들어오자마자 때려요? 왜 그래? 아, 왜? 왜? 왜 들어오자마자 때려요?
후원 연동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뭐 읽, 읽을 게 많은데?
인양광부 은근슬쩍.
잠깐만. 아니 왜 길이 두 개지? 아, 나 이런 거 힘들어. 왜 길이 두 개지? 아, 길 하나, 하나만 안 되나? 아, 나 이거 힘든데 진짜? 어느 데를 가볼까? 까야, 까, 까라면 까야지. 어부 숙련도. 어, 어부다. 나 어부하고 싶어. 막. 놀래라, 나 씨, 또 몬스터 튀어나오는 줄 알았잖아. 그러지 마, 나 놀라. 와, 아니 내가 아는 그 광부가 아니구나. 화석 탐지기가 있네. 원유 추출기? 원유 나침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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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부가 그 광석 캐는 그 광부가 아니네. 와, 완전 시골 마을 온 느낌이다. 잠깐만. 아, 개자식들아! <laughs> 벌써 씨발 우병 채우겠다. 어, 야, 이거 뭐야? 이거 존나 신기하게 생겼어. 우와! 우와, 캡슐 가차다! 어, 존나 신기하게 생겼는데? 잠깐만, 우와! 이게 뭐야? 상급, 하급, 중급 있고 레벨 상승이 있는데? 돈, 돈으로 밀 수 있어? 검은 버탈이 뭐야? 얍! 귀환석? 야, 신기하다. 뭐가 많다? 어부 조합원만 통발 설치 가능. 광부 조합원만 석유 채집 가능. 농부 조합원만 트랙터로 농사 가능. 오! 해보자, 해보자. 신기한 거 많다. 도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아! 아씨, 밥만 쌓이겠네, 이러다. 아, 근데 초반에 밥 좀 필요하긴 해. 저건가? 저기 터널로 들어가면 되나? 약간 그 센과 치히로 같다. 버스가 있어. 우클릭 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아저씨 근데 되게 익숙하게 생기셨네요. 어디 막 그 조폭 은퇴하고 버스기사로 이제 취직해가지고 옛날 일 청산하고. 아, 이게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면 안 되는데 그 옛, 왕년에 좀 노신 것처럼 생겼네. <laughs> 전형적인 그런, 그런 관상. 우와! 우와!
어서 오세요.
어, 깜짝이야. 어, 아, 놀래라. 아, 뭐야! 우와! 호랑이 타고 있어. 로트님 hi.
어서 오세요. Hi hi.
호랑이 타고 다닌다.
아니 탭 눌렀는데 모카형 있길래.
저 방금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봤는데 방금 들어오길래 이제 버스 앞에서 곧 나타나겠구나 싶어서.
세상에 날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뭐야, 근데 이거 탈 거 뭐예요? 딴 것도 보여줘. 말, 말, 말은 좀 구려 보인, 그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말이? <laughs> 우와, <laughs> 이거 뭐야? 고릴라가 있어.
육지에서 살아갈 수 없는 귀상어.
우와! <laughs> 이거 물속에 타, 타고 돌아다닐 수 있어요? 아, 개 귀엽네. 와, 점프하는 거 봐.
가자.
존나 귀엽다.
근데 여기 일로 와보세요. 저기 공룡 타고 있는 거 보임?
우와! 우와, 이게 뭐야? 공룡이 있어. 우와! 와, 졸래 잘 만들었다.
석상 세워놓고 나가 잠수탐 지금.
이게 좋은 거야?
이거 오늘 오늘 잡은 공룡.
잡은 거라고?
처음 잡은
뽑는 게 아니라 잡는 거예요?
잡는 거임. 펫을 뽑기가 아니라 이런 호랑이들과 맞서 싸우면서 마지막에는 그물총을, 그러니까 포켓몬도 포켓볼 개피되면 그때 던지잖아.
어, 맞아요, 맞아.
그런 것처럼 여기는 그물총으로.
와, 완전 그거네. 아크 서바이벌 같은 형식인가 보네. 아니지, 팰월드.
음. 근데 근데 심지어 그 그물 값이 굉장히 비쌈.
아, 설마 확률도 있음?
확률 제일 비싼 게 이십 퍼센트.
아, 아, 난 포기해야겠다. 나 낚시만 하다 가야겠다, 그냥.
낚시 좋지. 낚시하면 또 추천해줄 곳이 있죠.
루트님 뭐 골랐어요?
농부 하지 마세요.
땅쟁이시구나.
아무튼 조금 마을 구경 좀 먼저 해봐요.
아는 사람이 있어서 다행이다. 선생님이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완전 고인물 같아.
하요. 하이하이, 저 어제 뽑았습니다.
아, 진짜요? 이거 뽑는 거 아니고 잡는 거라던데?
맞아요. 저 교배했는데 나왔어요. 호랑이 호랑이 교배했는데
아, 이게 왜 이렇게 달라붙니? 아, 씨, 부담스러워. 적극적인 아이네요, 참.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어, 감사합니다. 아, 백호 이쁘다. 아, 교배도 되는구나. 우와! 우와! <laughs> 야, 진짜 완전 도시같이 꾸몄다. 어, 다시 돌아왔어. 뭐지? 뭐야, 나 길 헤매, <laughs> 길 헤맸는데 왜 다시 돌아와? 족보인가, 씨발? 아, 이거 바닥, 이거, 이게 이상해! 이거, 이거 따라갔는데 왜 다시 돌아가? 어, 어, 깜짝이야. <laughs> 아, 뭐야. 아, 씨발. <laughs> 아니, 아, 나 뭐 사막, 그 뭐, 사막, 사막 몬스터 같은 건 줄 알았네. 아, 놀래라. 아, 근데 길이 어렵다. 뽑기해야지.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얍! 어? 뭐 나옴. 하급 전이품 캡슐. 저 가보자. 가죽, 곤충 껍질, 씨앗 자동 심기? 자동 심기가 있어? 완전 재료템인가? 난 낚시를 하라는 계시야. 난 씨발 낚시하라는 계시야. 난 점지 받았어. 나 낚시하러 갈 거야. 근데 낚시 어디서 해? 낚시 아무데나 해도 돼? 아, 아무데서나 하면 근데 그거잖아. 남의 집일 수도 있잖아. 저건 뭐야? 우와, 식물 온실인가? 아이스크림 판다! 안 판다! 백화점인가 본데? 아, 미친! 아니, <laughs> 아니, 명품, 명품샵인가?
진짜 말 그대로 백화점이었네. 이름값 한다. 크크크크크크크크.
여기 나가. 당장 나가. 나와는 다른 세상이야. 여기는 아무 집도 아닌 것 같다. 요 근방에서 낚시를 하자.
형, 거기 고인물들이 예술품 사서 절세하는 곳이래.
아! <laughs> 알아, 이해했어. 아, 그런 거구나. 아, 무섭다.
진짜 세금 내고 싶은데 야 진짜 진짜.
그 울프님 칭호에 저거 뭐, 뭐니? 울프님 칭호 뭐예요? 아, 텍스머신이구나.
박스머신이에요.
아, 박스머신이구나. 저 백육십에 백육십만 원 냈단 소리야, 세금? 아, 팔천 원인. 우와, 가지 존나 귀엽게 생겼다, 잠만. 우와, 이거 어떻게 못 보나? <laughs> 이거 걔 하찮게 생겼어. 이거 봐봐. 전 가지예요. 저를 놓아주신다면 제가 용공이 말씀을 전달드리겠습니다. 그래, 알겠다. 가지 녀석 잘 살거라.
세금 고지서 들어왔을걸 형.
나 세금 고지서 들어왔다고?
왠지 가 총이 하찮게 변할 거야.
이게 무슨 소리니? 어, 뭐야. <laughs> 아니, 들어오자마자 세금을 내야 돼요? 아, 저 방금 들어왔는데? 이게 뭐야? 아, 영원이네? 어, 깜짝이야. 아, 효과음이구나. 아, 놀라라. 우와! 넙치! 와, 졸라 리얼해. 물고기 개 리얼하게 생겼어. 그냥 아이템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큰 걸로 나오네. 이번에는 그냥 유유자적 혼자 선비처럼, 씹선비처럼 낚시해야지. 땅이 필요한가? 땅 어떻게 박는지도 모르는데. 아, 그래? 나 그럼 강가에 부랑자처럼 살자. 그냥 여기다 제작대 박고 텐트 치고 우리는 조용히 낚시만 즐기자고.